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펜 툴을 좀 저번 시간인가요? 펜 툴을 너무 다른 거를 갖다가 좀 소홀하게 다룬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펜 툴 정확히 예제에 맞게 따라해 보기라고 하는 내용으로 강좌를 만들겠습니다. 물론 정석에 맞춰서 이렇게 딸 필요는 없지만 정석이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정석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패스를 연결하고 꼭 필요한 포인트만 가지고 이미지를 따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물론 오브젝트의 형태가 일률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정석으로 딴다는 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쉽지 않죠. 그러나 기본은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번 강좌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일단은 예제를 가지고 한번 따보고요. 같이 여러분들도 딸 수 있게 예제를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링크를 따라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제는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네, 좀 쉽지 않았는데 패스의 모양과 그리고 패스가 진행되는 포인트 그리고 핸들 이렇게 다 나오는 요 예제가 되겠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한데 정석적인 부분만 잘 이해하시면 펜 툴을 잘 사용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F키를 눌러서 풀 메뉴 그리고 스크린 모드 뭔가요? 예. Full screen mode with menu bar, 예. 이렇게 쓰셔야지 좀 편안합니다. 이 상태에서 작업하면 확대하고 축소할 때 모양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움직이다가 껄끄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확대가. 그래서 F키를 눌러서 풀 메뉴, 메뉴가 있고 풀 스크린이 되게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하트 먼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당한 크기로 확대를 하신 후에 포인트를 찍고 그대로 드래그를 합니다.
조절 핸들바죠. 핸들바를 놓고 Alt 키를 클릭하고 안쪽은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클릭하고 쭉 드래그를 합니다. 핸들바 위치 확인하시고요. 그대로 Alt 키를 클릭해서 조절바를 갖다 놓습니다. 핸들바인데 계속 조절바라고 하네요. 핸들바 다시 쭉 드래그, Alt 키를 클릭하고 안쪽으로 넣고요. 클릭, 쭉 당겨줍니다. 당긴다는 표현을 이제 드래그라고 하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위로 올리고요. 클릭, 드래그, 네모된 지점에다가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끝에 끝날 때는 Alt 키를 클릭하고 클릭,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트가 만들어졌죠. 원이 되겠습니다. 원은 4개의 포인트로, 뭐 앵커 포인트라고 하는데 앵커 포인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클릭, 드래그. 정원은 Shift 키를 눌러보세요. Shift 키를 누르고 점에 딱 갖다 놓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Shift 45도로 이렇게 쫓아올 겁니다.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정확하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 지금 Shift 키를 클릭하고 있죠. 자, 정확하게 원이 만들어졌죠. 대단히 잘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예. 따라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곰발바닥인가요? 이렇게 멍멍이 발바닥. 예. 클릭, 드래그, 조절점, 포인트, 앵커 포인트, 핸들바. 자, Shift 키를 클릭하면 점을 잘못 찍었던 부분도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유용하니까 클릭해서 잘못 드래그 했다고 잘못 드래그 하게 되면 컨트롤 Z 키를 눌러주세요. 한 번 되돌리기는 컨트롤 Z, 두 번 되돌리려면 컨트롤 Alt Z, 맥에서는 Command Option Z가 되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Alt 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자, 동그라미 표시가 나오죠. 예. 클릭, 드래그. 자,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네, 정석으로 따고 있습니다. 클릭, 드래그. 조절점, handlebar, anchor point, handlebar에 갖다 놓고요. 클릭, 드래그, Alt키를 클릭하고 드래그. 요 예제만 잘 따라 하시면 굉장히 실력이 금방 느실 겁니다. 한 번에는 안 되니까 좀 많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예. 어차피 펜 tool은 사용해야 됩니다. 사용 안 해도 되지만 사용한 사람이 더 quality가 높은 작업을 할 때 유리합니다. 자, 예제가 아주 좋으니까요. 예. 자, Alt키 벗어났죠. Alt키로 내려줍니다. 클릭, 드래그, 다시 Alt키를 클릭하고 끝나니까요. 드래그. 네, 다 만들었네요. 자, 직선을 찍을 때는 Alt키를 클릭하고 클릭을 해줍니다. anchor point를 만들고요. 클릭, Alt를 클릭한 상태 드래그, Alt를 클릭한 상태 빼주고 드래그, 안에 집어넣을 수가 있죠. Convert Point Tool이 여기 있는데 한글명으로는 뭐 기준점 변환 도구라고 합니다. 영문으로는 anchor point가 되겠고 한글로는 기준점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헷갈리네요. 근데 펜 tool을 사용을 하다가 Alt키를 클릭하면 바로 Convert Point Tool, 곧 기준점 변환 도구로 바뀌는 겁니다. 바로 여기 있는 요 tool하고 똑같은 겁니다. 굳이 저걸 클릭해서 할 필요가 없겠죠. 펜 tool을 가지고 그대로 하면 됩니다. 클릭, Alt키 클릭, Alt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당겨주고 Alt를 떼고요. 클릭, 드래그, Alt로 Convert Point Tool로 집어넣어 주고요. 다시 Alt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클릭 만들어졌죠. 점점 난이도가 <laughs> 있어집니다. 직선이라든지 이런 형태들은, 직선의 형태는 따기 쉽죠. 근데 곡선의 형태가 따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곡선의 형태를 이렇게 많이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여기서는 이제 정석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따게 되는데, 네, 좀 따다가 실전 현장에서는 어떻게 작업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석이죠. 클릭, 클릭, 드래그, 클릭하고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조절바를, 핸들을 갖다 놓고 앵커 포인트를 만들고 드래그, 드래그. 지금은 포인트가 3개가 있어서 하나의 그 반원 형태의 곡선이 만들고 있지만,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정석적인 거고요. 실전 작업에서는 포인트를 반원을 2개를 사용을 합니다. 그것도 한번 따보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클릭, 드래그, 핸들을 올려주고요. Alt를 클릭해야겠죠. 이번 강좌를 통해서 완벽하게 펜 툴을 사용하는 법을 숙지하면 좋겠네요. 클릭, 드래그. 자, 조절바를 올려주고요. 핸들바. 자, 이렇게 땄습니다. 자, 지금 요런 형태죠. 예, 요런 형태인데 지금 포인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사용됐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포인트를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물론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됩니다. 때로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요 세 개를 가지고 나중에 실전에서 요런 형태를 만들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찍고 이렇게 조절바를 당기고요. 핸들바를 당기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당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만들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빈 패스를 하나 만들고 클릭하고 드래그를 쭉 합니다. 이 정도 합니다. 그리고 드래그, 클릭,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정석은 배워야 알아야 되는 거지만 실전하고 또 정석은 정석일 뿐이죠. 예, 실전은 조금씩 좀 다릅니다. 예. 자, 이렇게 클릭 드래그 좀 많이 좀 빼줘야겠죠. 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반원 형태를 따는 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당겨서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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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더 익숙해지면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많은가요? 그죠? 자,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쭉 가고 클릭, 이런 식으로요. 지금은 뭐 정교하게 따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잘 안 나오겠지만 지금 선에다 맞춰야 되니까, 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빨리 해볼게요. Alt를 클릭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자, 또 정확하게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빨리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는 또 이렇게 사용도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원의 형태니까, 자, Alt를 클릭한 상태에서 빠르게 이런 형태를 만들 때 Alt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한 번만 바가 당겨지겠죠? 예, 이런 식으로요. 예. 해놓고 나서, 자, 잘 따려면 이제 움직여주면 되겠죠. 예, 좀 잘 안 맞는 부분 하나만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원래 두 개가 움직여졌었죠? 하나만 이렇게 움직여서도 오브젝트를 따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업을 빨리 해야 될 경우에 이제 반원 형태를 작업할 때 이제 사용을 합니다. 꼭 퀄리티가 높게 작업하라는 건 없으니까요. 그쵸? 예. 자, 일단 정석적인 거 그리고 실전적인 부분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자, 정석으로 한번 따보죠. 드래그, 클릭, Alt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Alt 올려주고요. 핸들바 올려주고 클릭, 클릭, 드래그, 조절바 올려주고 클릭, 클릭, 드래그. 그 지점에다가 이렇게 포인트, 핸들바 포인트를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실전으로 가면, 네, 여기까지는 비슷합니다. 클릭하고, 자, 이렇게 당기고 가고, 자, 이런 식이죠. 예, 이게 조금 더 빠르죠. 예. 언제 저거를 올렸다 내렸다 하겠습니까? 그죠? 예. 자, 이렇게 쭉 올렸다가 Alt를 클릭한 상태에서 지금 Alt를 클릭한 상태로 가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전 작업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정석도 알아야겠지만, 실전은 일단 스피드적인 게 필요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정석으로 하면 당겼다가 앞에 하나 더 클릭하고 당겼다가 올렸다가, 자, 이런 식으로 가죠. 예. 자, 이번 강좌는 좀 많이 보셔야지 이해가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나씩 해보면서 강좌 한번 보고 예제로 따라해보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제는 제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런 토대를 가지고 이제 이미지들을 따내면 연습을 충분히 해 놓은 상태가 되면 몸에 이제 배겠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 되겠죠. 예. 한번 해볼까요? 원이 4개라 그랬죠. 둘, 셋. 물론 원이 좀 옆으로 좀 휘어져 있는 상태지만 정석은 원은 4개다라는 생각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아, 4개의 포인트로 원을 따내는구나. 자, 이런 식이 되겠죠. 예. 또 선을 줄여서 한다면은 자, 이렇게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개로도. 예. 포인트가 두 개 있죠. 예. 정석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 거고요. 실전에서는 반원, 이 원을 두 개로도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물론 오브젝트의 형태가 안 나오면 또 쉽지 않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원의 형태가 완전한 원의 형태로 보이지가 않으니까요. 기본은 4개다. 하나, 둘, 셋, Alt키 클릭하고 드래그 이런 식으로 따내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요게 이제 실전에서 따는 그 패턴입니다. 최소의 포인트로 만들죠. 정석으로 하면 여기 가운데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하나가 있겠죠. 그리고 클릭 드래그 중간에 하나, 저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자, 실전에서는 하나, 둘, 두 개로 이제 원을 뺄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될 수 있으면 원은 4개로 하는 게 가장 잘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따봤습니다. 다음 것도 마찬가지죠. 자, 원입니다.
4개로 따내 보겠습니다. 쭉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해서 벗어나면 Alt키를 클릭하고 이렇게 핸들바를 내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살짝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수평을 만들어 줘야겠죠. 클릭, 드래그, 올라갔죠? 줄여주고 컨트롤 키를 클릭하면 앵커 포인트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원이 만드는 게 생각보다 좀 까다로우니까요. 원 연습을 조금 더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정확하게 안 따셔도 됩니다. 이렇게 조절해서 또 따낼 수가 있으니까요. 예. 얘는 정원에 맞지는 않네요. 그죠? 또 이제 정석, 자, 원은 원으로 그리는 게 제일 빠르겠죠. <laughs> Ellipse tool. 그리고 circle draw, 요게 체크가 된 상태에서 원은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하는 게 가장 빨리 따는 방법이 되겠죠. 예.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가장 최선의 방법을 빨리빨리 찾아서 작업을 해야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시간적인 게 굉장히 많이 걸리니까요. 그래도 펜 툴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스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너무 강좌를 빠르게 진행하다 보니까 이런 세세한 기초적인 강좌가 부족했던 것 같아서 요 강좌를 중간에 집어넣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예제 다운로드 잘 받으셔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얼마든지 잘 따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제는 요거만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